야, 진짜 리니지가 많이 글로벌해졌다. 발음을 갖다가 이빠이 꼬아갖고 영어의 정통 발음을 써갖고 밸런타임. <laughs> 아니 이 그래픽이 씨발 거 이름이 갖다가 밸런타임이 맞냐고. 완전 그 투디의 구데기 같은 그림인데 이름은 기가 막히게 지었네. 리니지 W는 발렌타인으로 밸런타임으로. <laughs> 야, 영어 정통으로 갖다가 적어놨구만. 아니 리니지m 관계자분들 밸런타임이라고 할 거면은 그냥 영어 스펠링으로 갖다 적어불든가. 아니 한글로 밸런타임은 뭐야, 밸런스도 아니고. <laughs> 밸런타임. 여기서 초콜릿 상자 나온다는 거 아니야? 어? 상자 있다. 나오겠는데 이거? 어? 아, 씨. 있냐 초콜릿? 어? 이거 나왔다 이거. 어? 아, 나 이런 씨발 영웅. 영웅 나 좋은 건가? 어? 상자 없는 것 같다. 아, 몇 개 안 남았어. 있다. 이거 나왔다. 오케이. 어, 경험치 획득 삼 퍼센트 좋습니다. 어, 뭐야, 존나 잘 나오네. 야, 이거 안 나온 놈 있냐 혹시? 여덟 개 까갖고 진짜 뛰어내려라 그거는. 설마 여덟 개 갖고 안 나온 놈 없겠지? 수삼이 형 안 나왔어? <laughs> 아, 이거 씨발 좀 제발 많이 좀, 나 진짜 미-, 미안한데 좀 많이 좀 간절한데 좀 오십만 개 삼십만 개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제 하도 간절하다 보니까 이 씨발 거 이거 패키지 갖다 선물 코인으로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 이거라도 해야지. 한 번이라도 더 줘야지. 씨발 새끼들. <laughs> 오! 삼십만. 야, 나 진짜 이거 한 달 동안 패키지 까갖고 삼십만 개 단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거든? 야, 부천과 강남 지금 집 바꾸니까 뭔가 달라도 여기서부터 다르잖아. 내가 지금 이십 개 깠어 여러분들. 십만 개 삼십만 개 나오잖아. 어, 느낌부터 다르다 그 말이야. 십만 개, 오만 개, 오, 십만 세 개, 이만, 오십만 뭐 털 텐데? 삼십만, 십만, 오만. 어, 잘 터졌다. 이 정도, 이 정도면 존나 잘 터진 거야. 와, 성물 제작 코인 삼백구십만 개. 자, 현재 성물 상황 보여드릴게요. 전설 여섯 번만 실패하면은 전설 실패 보상 <laughs> 나옵니다. 이 실패 보상으로 신화를 도전해갖고 실패하면 신화가 나옵니다.
<laughs> 야, 마지막까지 주고 있어. 마지막까지 정말 value가 뽑힙니다. 이 마지막까지 얼마나 이게 열네 번을 실패하면서 여러분들 제 스트레스가 정말 <laughs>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괜히 여러분들 리넨 방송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이것마저도 지금 안 되고 있다고 나 지금. 도대체 영웅을 씨발 몇 장을 뽑았고 날리는 거냐. 마지막까지 실패 실패 실패에 거듭나서 성공을 하는 강제적인 이게 천장인데, 오늘 진짜 여러분들 신화 성물 나오잖아요. 네, 치킨 시원하게 한번 갈게요. 나는 이게 여러분들 성물이 지금 내가 왜 중요하냐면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내가 일단 실패 보상으로 아이나사드의 헌신을 받잖아. 근데 이게 각성을 해야만이 경험치 추가랑 뭐 스탯 추가랑 이런 게 엄청나게 생겨. 근데 이게 제일 엿같은 어떻게 보면 성물인데 여기다가도 각성을 할 수는 솔직히 없어요. 다음 거를 뽑아야 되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뽑을 엄두가 안 난다 그 말이야. 아, 나 진짜 보주 너무 차고 싶거든. 데미지 지려버리잖아 이거. 이런 데다 각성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이거 만약에 나오면은 여기다가 각성을 할 수도 없고 이리도 저리도 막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미치는 상황이에요. 아, 또 씨발 또 탐험하니까 또 빡치네. 나는 여기에 못 올라가. 아, 이거 진짜 상대적 박탈감이 장난이 아니야. 성물마저도 씨발 신화가 없으면은 제단에 올라가지는 못하고 밑단계에서 갔다가 성물을 캐야 되니까 족같아요. 내가 나름 구십이 레벨 팔집행인데 어떻게 전설 성물에 제단도 못 올라가고 이것도 갖다 밑에 항상 돌리고 있냐고. 너무 심하잖아. 아, 세 번을 죽여라 진짜. 아. 자, 오늘 일단 주 컨텐츠는 성물 도전하고 그 다음에 안타라스 인내력이 매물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예, 예지력으로 오늘 장인의 갑옷 마법 주문서 오십 장 예, 구까지 도전을 좀 하고 클체 때 이거 인내로 좀 바꾸고 예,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가 매물이 너무 없더라. 어차피 당장에 지금 못하니까. 자, 일단 성물부터 갈게요. 이게, 이게 설마 겹치진 않겠지? 이게, 이게 설마 겹치진 않겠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아,
생각한 대로.
어, 어, 너무 심하다 진짜. 아, 아, 야, 일단 영웅 두 개만 뽑아서 마지막으로 도전해봐야겠다. 이 영웅 두 개 뽑을 건데 이게 낫나? 미스터리 이게 낫나? 아, 두 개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십칠 트 실패네 또 전설이. 아, 미스터리가 전설을 준다고요? 너무 비싸. 삼십 개야. 어? 오케이, 됐어. 아, 아, 정말 전설을 결국에는 실패 보상으로 실패를 거듭해서 실패와 실패가 합쳐져 실패 플러스 일에 실패 플러스 일로 성공을 만들려고 그러네. 아. 야, 이거 오십 개 중에서 무조건 팔은 떠야 되거든? 한 번 뜨는데 기대치가 사십 장이야. 야, 진짜 이것까지 무과금 나면 진짜 너무 아픈 상황인데. 야, 진짜 오십 장에는 팔 떠야 되는데, 이거. 진짜로. 아, 아, 오십세 장 날렸네.
아, 진짜 짜증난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실패를 따지고 보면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날렸는데, 예, 이거는 예, 앞전에도 뭐 많은 실패를 했지만은 칠성이가 예, 칠 안타 예지랑 방어구 장애 주면서 오십 장 가져간 걸로 생각, <laughs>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좀 마음이 좀 편할 것 같네. 좀 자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위로할게요. 접속했는데 야 씨발 어디 갔어 이거 칠성이가 가져간 걸로. 다른 거는 안 가져가고 칠안타 예지랑 방어구 주면서 오십 장만 가져가서 정말 다행인 걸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화템을 옮기려는 그 순간에 길몽이가 접속을 해서 차단을 했고, 다행히도 칠안타 예지랑 방어구 주문서, 예, 장인만 옮겨가서 나머지는 추가적인 피해가 없었다는 점으로 여러분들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거는 무과금이 아닌, 예, 절도를 당했다. 예, 천팔백만 원 정도 여러분 날렸지만은, 어, 날린 건 뭐 어떡합니까? 예? 어, 계속 배드럼 맞고 있는데 많이 뭐 속상하지만은 뭐 이미 지나간 거 어떡하겠습니까?